열심히 하고 있어요. 운동실에 놓고 오세요. 몇 초 되고 어, 야!
괜찮아.
뭐야, 뭔 소리야?
이거 얘가 떨어졌어.
여기 놓지 말라니까.
얘 아니 저긴 아니야.
여기나, 여기. 왜? 봐봐요. 두꺼운 게 여기 가운데로 가야 되겠죠? 어떻게 생각하세요?
맞아요.
왜요? 가운데가 화력이 세기 때문이에요. 광각으로 찍어주실 수 있으세요? 잘라주세요.
일담이 밥 먹이기 프로젝트.
오늘의 밥. 이거 봐보세요. 공주에게 까불지 마세요. 알겠어요?
냄비.
우리 왠지 밥을 좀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오늘 가능성을 봤어.
나 양파볶음 해먹고 싶다.
응, 맛있겠다. 너 내가 시작한 게임 하나 알려줄까?
응.
애니팡.
아버지가 알려주셨어, 혹시?
아니, 우리 아빠는 바둑도 미친 교양 있게.
네. 우린 다 배틀그라운드 하면서 사람 죽이잖아.
어, 얘기할래?
응?
같이 배그할래?
그래? 밥 먹고 하자.
야, 오늘 배찬승 150kg 나왔대.
응?
벌써.
어떻게 그렇게? 그 고딩 때 몇 돈 줬는데?
원래 150 몇 던졌는데 난 그게 거품이라 생각했거든?
응.
고교
그래서 원래 한 2, 3km 뻥튀기잖아. 그래서 해봤자 한 140 중반 던지겠는데 근데 최원대 145 나왔는데 배찬승 180 150 나왔대.
깜짝 놀랐어.
김치 땡긴다. 너네 집에 김치 놔둘 생각 없어?
너무 아무것도 없어서 미안해, 먹을게.
있는데? 안 먹어?
너 밥을 왜 동영상 아직 찍고 있었어?
응?
동영상 아직 찍고 있었어?
응. 너 유튜버잖아. 인사해 와서.
충전이 잘 안 되네.
와서 인사하라고.
아, 내일 5시에 일어나야 돼. 잘라면 잘 수 있어 지금.
그럼 지금 좀 자.
뭐래? 니랑 있잖아.
왜? 항상.
얼음 찜질은 그냥 그거 하게. 나 그냥 일반 얼음으로 할래.
일반 얼음이 뭔데?
일반 물로. 안 되나?
뭔 말을 하는 거야? 아, 저물로?
그러니까 그냥 정수기 물로 할래.
돼지.
어?
돼.
지.
는 너.
Hey, don't you know how sweet it is? 아니 그냥 꿀리는 게 몇 없어 이게 그 집보다. 외관
엘베.
and 전자레인지?
난 엘베가 좀 커.
아니 나는 사실 솔직히 말해야 돼?
좋아?
나 그냥 억지로라도 운동할 수 있게 돼서 난 3층 아니 밥을
응, 배가 왜 이렇게 나왔어? 많이 먹었어? 응, 안 왜 힘줘?
뭐 하려 했지?
근데 원래 엘베 다 없어, 자취방에.
어?
이불.
맞지? 이거 이불 좋지. 내가 본가에서 쓰던 거야. 행복사.
이거 빼고.
어? 이건 엄마 거야. 엄마의 초이스였어. 난 하기 싫다 했어. 근데 썸 탔는데 막 집에 왔는데 이런 거 있어. 와.
근데 원래 보통 썸녀를 집에 데려오진 않아.
응. 아, 여자친구를 집에 데려.
그치, 그치, 누나는.
근데 이 내용이 저기 들어가도 돼?
괜찮아. 엄마 아빠 미안. 응. 앙큼하지 나. 엄마 아빠 나 회식 다 구라였어. 응. 뭐해? 왜 그래? 막 그래? 아직도 안 끊었냐?
따닥.
끊었다며, 접었다며.
못 끊겠어. 그냥 가끔 해 이제. 막 화내면서 안 하고 그냥 재미로 해 그냥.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.
아, 심하려.
맞나? 아 못 나왔네. 바뀌어 다시.
그치.
어! 스톱.
완밥. 나 완밥.
잘했어. 어 수고했어 수고했어. 많이 먹었네.
그럼 내가 이제 밥을 먹어도 나를 그렇게 막 그러고 뭐 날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.
응? 봐봐. 어? 그런가?
그런 거라고 했어?
맞는 것 같아. 112점이요. 수고 빵이야. 103만원. 그렇지. 729만원이요.
잘 먹었습니다.
29만.